안녕하세요. 쭈카이 쭈카! 와, 근데 이거 잠깐만요. 와, 이거 진짜 좀 멋있어. 쩔어요, 이거. 막 엄청 크고, 와, 이거 탱크 같아요, 진짜. 피지컬, 어, 피지컬로 다 잡아먹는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크다. 와.
잘 만들었다.
네, 그쵸.
이뻐.
남자들이나 여자들이 요새 막 이런 박스카 직각 라인 요새 좀 뭔가 인기 많잖아요. 딱 그 느낌 제대로 살린 것 같아요. 어, 고놈참 힘 잘 쓰게 생겼다, 뭐 이런 느낌. 아, 근데 좀, 좀 등치하고 좀 안 맞게 휠은 살짝 좀 작긴 하네요. 근데 이게 옵션 사항에 따라 좀 달라지는 부분이라 이거는 뭐 되는데, 아우, 타스만, 와, 순정 사이드 스텝까지. 촤. 어, 와, 이거 근데 이거 하면은 뭐 수염을 좀 길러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수염을 좀 길러가지고 나시티 딱 입고 여기에 막 문신 정도 딱 이렇게 용 하나 딱 해놓아가지고, 아, 남자다, 뭐 이런 느낌이 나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것도 큼직큼직한 게 좀 멋있어요. 와, 이게 마초 느낌의 감성. 와, 이거 또 쇠예요, 쇠. 와, 이거 문도 도어가 너무 특이한데요? 멋있죠, 문이. 문이 느낌이 다르잖아요. 아, 근데 열선 통풍 다 있고 너무 잘 만들었어요, 진짜. 와, 이거 뭐야? 이거 좀 너무 좀 야한데? 그쵸? 아, 뭔가 좀 근데 그리고 이거 자륜 이렇게 딱 조작하는 거하고, 와, 근데 진짜 이게 남자의 느낌이 확확 나요. 웅장해. 엄청 커요. 트럭 하면은 뒷자리가 좀 궁금할 수 있어요. 저도 이게 가장 궁금하거든요. 아, legroom은 진짜 괜찮아. 딱 눈에 봐도 괜찮은데, 아니 왜 다 잘 이렇게 해놓고 트럭은 이거를 직각으로 안 하면, 이렇게 이게 벌 받는 자세를 안 하면 출고를 못 하나 봐요. 아, 이게 이렇게 다 잘 해놓고서는 답답하지 않은데 장거리 못 갈 것 같아요. 아, 이게 너무 직각이에요. 완전 직각. 이게 짐칸인데 이게 좀 그 말이 많더라고요. 왜 이게 비가 내리잖아요? 이게 물이 안 빠져요. 물이 고여 있어, 여기에. 방수가 되게 잘 되는 거죠. 근데 비가 좀 오면 여기 찰랑찰랑해 워터파크 개장, 자연 워터파크 그런 느낌이에요. 짠! 오늘 이게 뭔가 군용 느낌 너무 많이, 많이 나요. 이게 막 감성이 엄청 많이 살아나는데, 기아 타스만, 뭔가 이름도 뭔가 멋있어. 타스만 찾으시는 분들은 쭈카에게 찾으시면은 이제는 트럭 시장까지 제가 진출합니다. 트럭을 좋아한다. 근데 좀 뭔가 고급지고 진짜 패밀리카 뭐 이런 느낌으로 원하신다면은 기아에서 해결책을 제시했습니다. 문의 한번 주시면 제가 기가 막히게 준비해가지고 금액 최저로 한번 맞춰볼게요. 쭈카 한번 문의 주십시오. 제가 트럭 시장도 한번 점유해보겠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쭈카의 쭈카 타스만 간다.